안녕하세요. 달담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책 미니멀 엄마표 영어입니다. 어, 제가 미니멀 라이프를 지향하잖아요. 거기에다가 엄마표 영어도 하고 있고 어, 제 성향에 딱 맞는 책을 찾았습니다. 내용도 너무 괜찮고 해서 어머니들과 좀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어, 지금 이 책의 저자분 같은 경우에는요, 어, 엄마표 영어로 세 자녀를 스카이까지 어, 보내신 정말 대단하신 <laughs> 어머니이십니다. 어, 제가 이 책에서 공유해드리고 싶은 내용은 어, 오늘의 주제와 관련된 바로 엄마표 영어 어떻게 지속 가능하게 할 수 있느냐. 네, 지속 가능한 에너지 아니고 지속 가능한 엄마표 영어입니다. 어, 제가 이 책을 읽고 우리가 꾸준히 끝까지 끈기 있게 그릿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아마 엄마표 영어를 엄두를 못 내시는 어머니들은 일단 어, 이걸 내가 끝까지 할 수 있을까에 대한 두려움이 아마 계실 거예요. 어, 혹은 이미 시작하고 계신다 하더라도 어, 내가 언제까지 이걸 끝까지 끈기 있게 꾸준히 할 수 있을까, 어, 이런 생각을 중간중간에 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어, 이 책을 읽어보면 아, 요거 두 가지만, 그 두 가지 어, 지속 가능한 엄마표 영어를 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제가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마표 영어 시작하고 계시는가요? 네, 저는 이제 시작한 지 이제 십 개월이 넘어가는데요. 일단은 어, 일 년이 채 안 됐습니다. 앞으로 갈 길이 먼데 어, 저도 아, 이거 어, 끝까지 내가 잘 해낼 수 있을까? 어, 중간중간에 생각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제가 이렇게 엄마표 영어와 관련된 책, 어, 초등 영어와 관련된 책을 읽는데요. 자, 지속 가능한 엄마표 영어를 하기 위해서는 그 첫 번째가 엄마표 영어는 엄마가 중심이 아니고 아이가 중심이 되어야 된다 입니다. 어, 한마디로 아이가 근간이 되어야 엄마표 영어가 성공을 할 수 있고 끝까지 갈 수 있는데요. 아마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엄마표 영어라고 표현은 하지만 실상 내용을 들여다보면 엄마표 영어라는 표현보다는 아이표 영어라는 표현이 사실은 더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실제로 제가 그 추천해드린 책 중에서 아이표 영어라는 책도 있습니다. 어, 그 책도 제가 어, 괜찮다라고 생각한 책인데요. 사실 엄마표 영어는 이꼴 어, 아이표 영어입니다. 어, 엄마가 티칭을 하면 안 되세요. <laughs> 엄마는 엄마표 영어에서 어, 영어 선생님이 아닙니다. 만약에 엄마가 티칭을 하겠다, 엄마 중심으로 정말 끌고 가겠다면 엄마표 영어는 끝까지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영어 책을 고를 때도 영어 영상을 고를 때도 무조건 누가 중심이 되어야 하느냐, 바로 아이입니다. 그래서 내 아이가 좋아하는, 내 아이가 흥미있어하는, 내 아이의 수준에 맞는 어, 영상이나 그림책 같은 것을 엄마가 부지런하게 어, 찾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지 엄마가 어, 거기에 깊이 개입을 해서 티칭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아이가 영어책을 보고 있는데 엄마가 봤을 때 이 영어책이 더 좋을 것 같아 어, 하고 이렇게 푸시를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특히 이제 영어 영상을 아이가 볼 때 어, 엄마 눈에는 이 영어 영상 이왕이면 뭐 디즈니나 아니면 조금 더 어, 학습적인 거를 봤으면 좋겠는데 어, 영어 영상을 유튜브, 어, 뭐 이렇게 장난감, 어, 뭐 이런 종류로 만약 아이가 본다 하더라도, 엄마가 마음에 안 든다 하더라도 아이가 그 영어 영상이 재미가 있다면 보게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엄마표 영어, 영어를 끝까지 가지고 가시려면 무조건 그 핵심에는 아이가 중심에 있어야 된다. 어, 만약에 엄마의 욕심으로 엄마가 어떤 특정한 책을 들이민다든지 특정한 영상을 강요한다든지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물론 엄마가 서칭을 해서 추천을 해줄 수는 있겠죠. 아이에게 이 책 어때? 어, 이 영상 어때? 근데 그 뒤에 꼭 붙어야 되는 질문이 어때? 재밌어? 어, 라는 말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재밌다고 하면 다행인데 어, 엄마 이건 내 스타일이 아니야, 재미없어 하면 아이가 재밌는 것으로 바꿔야 됩니다. 어, 우리가 엄마표 영어를 어, 우리가 시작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 아이가 사교육에서 영어에 대한 스트레스 없이 영어를 즐겁고 재미있게 영어에 대한 정서를 좋게 하기 위해서 엄마표 영어를 하신 거 맞으시죠? 어, 그렇다면 그 초심을 잃지 않으시고 정말 아이가 영어를 재미있게 접할 수 있도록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엄마표 영어에서는 엄마는 티칭이 아니라 어, 서칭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이에게 제공을 하되 어, 아이가 만약에 재미없어 하면 아이가 재밌어 하는 것으로 계속해서 서칭을 하는 역할. 그래서 아, 엄마표 영어를 하실 때 무조건 내 아이가 중심이 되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면 엄마표 영어는 끝까지 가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여기에서도 이 책에서도 뭐라고 하냐면 엄마표 영어의 근간, 어, 그 근간은 무조건 아이다. 책 한 권을 보더라도 아이가 재미있어하고 즐거워하는 책 한 권이면 충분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 꼭 어머니들 잊지 마시고요. 혹시 내가 엄마표 영어를 할 때 아이에게 뭔가 푸시를 하고 강요한 것이 있지 않았는지, 그러면 우리가 어, 사교육을 시키는 거하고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아이가 행복하게 즐겁게 영어를 접할 수 있도록 아이가 근간이 되는 엄마표 영어 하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바로 이겁니다. 엄마표 영어는 선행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 절대 조급해 하시면 안 됩니다. 어, 제가 엄마표 영어를 막 시작했을 때 친한 친구가 엄마표 영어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그런 질문을 받고, 아, 제삼자는 엄마표 영어도 영어를 선행시키기 위해서 하는구나 라고 어, 생각을 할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하는구나 라고 어, 제가 그걸 느끼고 좀 놀랬었어요, 속으로. 그래서 제가, 아, 아니야, 나는 엄마표 영어를 단 한 번도 선행을 위한 목적으로 한다라고 생각한 적이 없고 그렇게 시작하지 않았다라고 제가 그렇게 대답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네, 이 책에서도 그리고 다른 많은 엄마표 영어와 관련된 책에서도 엄마표 영어는 절대 선행학습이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엄마표 영어를 선행학습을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신다면 실패하십니다. <laughs> 왜냐하면 이 선행이라는 말은 정말 이 엄마의 마음을 조급하게 만들거든요. 근데 절대 엄마표 영어는 조급하게 진행을 해서는 안 됩니다. 가늘고 길고 느긋하게. 그래서 이 총량이라고 그러죠. 아이에게 많은 것을 노출시켜야 되고 뭐 하루에 세 시간 영어 뭐 이렇게 설명을 하는 어, 엄마표 영어책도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런데 이 저자분께서는 무조건 그냥 가늘고 길게 가야 오래 간다. 그러니까 꾸준하게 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입장에서 이제 글을 쓰셨는데 어, 저는 약간 요런 입장입니다. 어, 엄마표 영어를 이제 하루의 총량을 많이 해서 길게 갈 수 있으면 사실 제일 좋죠. 그런데 아, 아이가 좀 저학년이고 다른 또 할 것들도 많고 어, 이럴 경우에는 우리가 하루에 세 시간씩 길게 가는 거 결코 쉬운 일은 물론 아닙니다. 근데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있으시죠. 정말 어, 그런 분들 제가 너무 <laughs> 존경합니다. 어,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가늘고 길게 약간 노른주의거든요. 그래서 어, 먼지 같은 것들이 쌓여서 나중에 그게 저는 결국에는 크게 돌아온다라고 생각하는 입장이라서 제가 오늘 썸네일도 미니멀하게, 시작은 미니멀하게 하지만 결과는 맥시멈. 어, 그게 지금 이 책 제목 어, 따와서 쓴 거고, 시작은 미니멀하게 결과는 맥시멈으로. 어, 사실 이렇게 되면 최고로 좋죠. 근데 이렇게 되려면 미니멀하게 시작을 하되 그릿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꾸준하게, 네, 존버라고 <laughs> 하죠. 끝까지 끈기 있게 하셔야지 맥시멈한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자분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가 십 년 동안 엄마표 영어 할 자신이 없으면 십 분도 시작하지 마라. <laughs> 아주, 어, 좀 어떻게 보면, 어, 강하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어, 십 년까지 이제 생각을 하지 않고 있지만 최소한 저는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까지는 아이랑 계속해서 어, 책을 읽고 같이 영상을 보고 이렇게 할 생각이거든요. 어, 이제 아이가 이제 학년이 올라가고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진짜 내신 성적과 때쯤 되면 문법이나 이런 것을 해야 되겠죠. 어, 그거는 이제 진짜 영어 전문가 분에게 어, 영어 인강을 듣는다든지 해야 되겠죠. 어쨌든 이 저자분께서는 내가 길게 갈 자신이 없으면 어, 그냥 십 분도 시작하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길게, 가늘고 길게입니다. 어, 그래서 어머니들 엄마표 영어를 내가 지속 가능하게 끌고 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두 가지 방법 꼭 기억하세요. 하나는 아이가 중심이 되어야 된다. 아이가 근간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 두 번째는 엄마표 영어는 절대 선행이 아니다. 그러니까 엄마가 절대 마음을 조급하게 생각해서 진행을 해서는 안 된다. 어, 가늘고 길게, 어, 길게 포커스를 맞춰야 됩니다. 굵고 길게 가시면 더 좋습니다. <laughs> 그래서 내가 굵고 길게가 너무 힘들 것 같다. 그러면 가늘게 해서라도 길게 끝까지 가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우리 먼지 같은 성공이라는 얘기가 있죠. 그러니까 정말 정말 그 습관이 쌓이면 이게 엄청난 맥시멈한 결과가 온다는 거죠. 그래서 어머니들 어, 이왕 엄마표 영어 시작하신 거 포기하지 마시고 어, 정말 즐겁고 끈기 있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려면 중간중간에 엄마표 영어와 관련된 책 읽으시고요. 그리고 내가 가는 방향이 맞는지 어, 계속해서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아이와 함께 즐겁게 하신다라는 목적으로 어, 끝까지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아이와 함께 즐겁고 재미있는 영어책 읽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